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수없 고린도 후서 5장 13절에서 17절 제가 한국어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관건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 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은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휴대폰이나 또 지갑에 혹시 주머니에 무엇을 가지고 여기 오셨습니까? What do y right 운전하신 분들은 예. 아이디카 드라이브 라이센스를 가지고 오셨을 겁니다. The that drove here have their 미국에서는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매우 중요하죠. Your very in the US. 지난주에 저희 가족이 큰 딸이 있는 알칸사에 갔습니다. Last week, my 차로만 6시간인데 토탈하면 한 7시간, 8시간 걸립니다. 과거에는 제가 운전했는데 요즘은 제가 풀로 왜 운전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운전대를 딸아이에 맡겼습니다. So I gave the... The wheel to my daughter. 그런데 둘째 딸아이가 드라이브 라이센스를 가져왔다는 안 거예요. But my second daughter told me that she didn't have her driver's license. 그녀는 갈 때도 올 때도 올 운전을 못했습니다. So going there and coming back, she couldn't drive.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비행기를 타러 갔을 때아이디 I was like, I was like, I 만약에 시험 보러 갔는데 아이들 안 가져갔다면 어떻할 뻔했어요. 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ID 카드가 없으면요 은행 거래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삶을 살려면 자신의 신분증을 가지고 다져야 되는 것이지요. 만약에 전쟁 중인데 자신이 군인이라는 그러한 생각, 신분을 망각한다면 어떻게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중에 있습니다 we're in a war right now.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를 믿었다면 왼쪽 가슴에 이렇게 쓰여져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군사 이다 that says soldier of christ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고 한번 자기 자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쓰여져 있습니까? it's a written on you 네. 자, 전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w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in the war? 적에 대한 정보도 중요하고요. 또 무기도 중요합니다. information and weapons are important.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but there's something more important. 그것은 사기예요. that is morale 자신감입니다. It's confidence. 이 사기 자신감은 어디에서부터 왔을까요? Where does the confidence come from? 자신이 누구인가 자신의 신분을 확신했을 때부터 사기 자신감이 오는 것입니다. The confidence comes from when you're confident in your identity. In your identity. Yeah. 승리의 기초가 바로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the basic as your identity 우리는 누구입니까 Who are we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그리스도인입니다 We are Christians in Christ 지금 치열한 영적 전투 현장에서 이미 승리한 신앙의 선배가 있었습니다 There s a senior our ancestor in faith who went through a spiritual battle 그는 바울입니다 It's Paul 바울은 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He went so much. 굶주리고 추위에 견뎌내고 잠도 자지 못하고 매도 수없이 맞았습니다. Times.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배신도 당하고요, 심지어 살 소망이 없을 사형 선고까지 받은 그였습니다. He was b e t r a and he had no hope of living. 만약에 his... 여러분 이런 상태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If you were in his shoes, would you still believe in Jesus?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까? Would you still walk the faith? 근데 o t faith. 바울 사도는요, 그가 자신의 삶이 얼마 남아 있지 않을 때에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합니다. Said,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영적 전투에서 자신이 끝 까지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He said that he won the 그가 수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배신 속에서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있었습니다. 주여 군주님. 죽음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부터 왔을까요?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 고난을 이기게 하는 힘. 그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고린도후서에 나와 있습니다. the answer is in the book of 2 Corinthians. 바울은 그 신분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Paul had his identification. 교회 공동체 우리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이 질문에 그는 확실한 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He had confidence in the answer of who am I and who are we. 오늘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I hope that this we hear Lord's voice. 오늘 고린도후서의 말씀은 우리의 신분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The corinth, the tells us who we are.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 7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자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누가 새로운 피조물이 될수 있습니까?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만 하면 새로운 피조물, 새 창조의 역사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anyone who's in in Christ is part of the new creation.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Jesus Christ came to this world for us. 왜 오셨습니까? Why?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오셨습니다. It's because he loved us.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And he died on the cross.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과거 어떠한 죄를 지었던 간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쾌탁에 용서해 주신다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셨습니다. He promised that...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 존재가 될수 있는 길은 유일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와 함께 연합하여 십자가에 죽는 길밖에 없습니다. and to be a partaker of God's new creation in Christ, we must walk the path of faith with Him and die on the cross with Him for our sins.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목박혔나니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목박혀 죽어야만이 다시 새로운 피조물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like in the bible it says i have been crucified with christ and i no longer live but christ lives in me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죽었습니다라고 고백하십니까? Do you truly confess that Jesus Christ died for your sins and you died with him on the cross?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If so you have received the love from God and is a new creation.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경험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I uh, therefore confess e d this. 고린도후서 5장 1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 봅시다. 자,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 잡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휘어 잡혀 그 사랑에 잡혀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He says that God's love compels us. 그리스도의 사랑에 휘어 잡힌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군사인 것입니다. The people that are captivated by the love of Christ is living a life of a soldier of Christ. 사랑 여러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으십니까? 아멘. 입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누가뭐래도 새것이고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Savior, no says, 예수 그리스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그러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산다는 것 세조로운 피조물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 새로운 피조물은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First, new are those who live with as Lord. 고린도우서 5장 13절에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오. 정신이 온전하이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Second Corinthians says, if we are out of our mind, as some say, it is for God. If we are in right mind, it is for God. 그리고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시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And he died for all that those who live should no longer live for themselves, but for him who died for them and was raised again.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그 피조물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는 거예요. Those who don't live for themselves but live for Jesus as their Savior and Lord. 비조물이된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One characteristic a new creation has is that they don't live for themselves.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 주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They live for the Lord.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 죽어도 주를 위하여 냐 죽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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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느냐죽느시 죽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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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피조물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 생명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날마다 심령을 새롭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 된 사람들입니다. Yeah, new creations are those who seek to renew their mind day by day. 다른 얘기로 하면 매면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닮아가려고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이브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새롭게 된 피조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됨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It's experiencing renewing yourself day by day. 마치 다윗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시편 51편 10절처럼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처럼 말입니다. After David sinned and he repented, he he prayed like this to God. Create in me a clean heart, O God, and renew a right spirit within me. 내면뿐만 아니라 이제는 말, 얼굴 표정, 행동까지도 새로워지라라고 말씀하라. And Jesus or the Bible also tells us to renew ourselves not only in the inside but with our words and with our actions. 에베소서 4장 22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 버리고 그러셨 Throw off your old sinful nature and your formal way of life, which is corrupted by lust and deception. 홀로서에서는요, 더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And uh, it also tells us to, for you have stripped off your old sinful nature and all its wicked deeds. 피브리서 12장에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라고 말씀을 하죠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매일 매일 새롭게 새롭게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 사람들입니다. So 뿐만 <불만> 아니라 자신의 과거 습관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자신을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오랜 습관이나 신의 습관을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됐다면, 그것을 계속해서 새롭게, 새롭게, 새롭게 가꾸어 가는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로 된 그러한 하나님의 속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지요. New live a life that every day in 뿐만 아니라 새롭게 된 피조물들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And another quality or characteristic a new creation has is that he loves the Lord more than anything else in the world and he loves the word of God. 여러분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19편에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Says, <laughs> 여러분, 이 말씀을 세 번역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영혼이 지치도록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내 희망을 모두 주님의 말씀에 걸어 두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희망을 모두 다 주님의 말씀을 걸 만큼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Do you love Jesus to put everything in him? 그런 사람은 매일매일 말씀으로 주님께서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릴 것입니다. Those who trust in the Lord and love the Lord will experience the renewal through the Lord's words. 것입니다 They'll be able to experience the Lord who gives power to the faint and those and to him who has no might. He increases strength. 그래서 주님을 무엇보다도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겉 사람은 이렇게 늙어지고 주름살이 늘어나지만 피부에 탄력도 떨어지지만 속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매일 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더 경험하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는 사람이에요. Those the new creations are those who hold on, to the, hold on to God's words to be renewed day by day. 매일 매일 이러한 삶 속에서 한 걸음, 때로는 반 걸음 새로움을 경험하면 이제 마지막 때그 완성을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제 예수 그리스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피조물이 완전한 그런 완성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Behold, I am making all things new. God will surely complete us anew because our Lord began. 여러분, 새롭게 된 피조물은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New creations or Christians or people in Christ are those that live every day with this hope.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삶을 볼 때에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무너지는 자신의 모습 속에 실망할 때가 있지요. There are many times when we are disappointed in o u r s e l v But it failed, or that you're not happy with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고 계실까요? 여전히 사랑의 눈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He looks at us with love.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선택하셨습니다. He chose us he loved us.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And through Jesus Christ, He renewed us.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God started this whole process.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함께 다같 읽어 보도록 십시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 되십니다. God is the Alpha and the Omega, the first and the last, the beginning and the end. 완전한 완성의 날은 반드시 옵니다. There will come a time where everything is restored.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매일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새롭게 된 피조물로서. 날마다 새로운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I hope that we all can enjoy the restoration of Eden here and now when it is fully realized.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Those who believe in Jesus Christ are New creations in Christ. 여러분 이것을 잊어선 안 됩니다 you can't that. 우리가 어디를 가든 간에 꼭 신분증을 챙겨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분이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인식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부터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외쳐 보십시오. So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 날이다. 오늘 또 나는 새롭게 하루를 시작한다. 하나님 오늘 또 저에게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Please, God, help me to experience new life. 이러한 고백으로 또한 새로운 피조물로, 피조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I hope that we can all determine to live a new life as God's new creations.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쌓이면 언젠가 마지막 날 우리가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for your loving grace. 예수 그리스도로 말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이제 매일 매일의 삶 속에서 새로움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할 때, 또한 다른 사람을 섬길 때 이러한 것을 통해서 주님의 새롭게 하심이 은혜로 누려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Through serving others, through reading your words and praying, please help us to experience your words. 그래서 매일매일 새롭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요 행복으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Please help us to be happy by doing all this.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